이천이십삼 년 기독교 박해가 가장 심한 나라 순위에 대해 기사가 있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갈수록 반기독교 세력이 증가하고 기독교에 대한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것이 피부로 느껴집니다. 기독교는 세계에서 가장 박해받고 있는 종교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이겠지요. 백오십 개 국가에서 기독교를 멸시하고 신앙생활에 자유 없이 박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국 오픈도어 선교회에서 조사한 이천이십삼 년 기독교 박해가 가장 심한 십 개국의 국가를 소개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십 위는 수단이 되겠습니다. 이슬람교의 박해와 독재 정권의 압박, 그리고 조직화된 범죄와 부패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며 많은 교회들이 철거되고 기독교인들은 무차별 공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구 위는 아프가니스탄이 되겠습니다. 지역 및 중앙정부 모두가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적대적이며 탈레반과 아이에스를 비롯한 극단주의 집단의 활동으로 기독교인들은 가족이나 친구 그리고 지역 공동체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 위를 했던 아프가니스탄이 구 위가 된 것은 기독교에 대한 태도가 바뀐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탈레반 정권이 장악하여 기독교인을 처형하면서 그 수가 심각하게 감소하자 전 정권과의 문제 해결로 정권의 집중이 옮겨진 것으로 보입니다. 팔 위는 이란입니다. 이란은 정부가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고 도시마다 그물망처럼 퍼져 있는 첩자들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란에서는 기독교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 대부분은 무슬림과 힌두교로 기독교인인 것이 발각되면 언제든지 기소될 위험에 처해 있고 기독교인들은 종종 아무런 죄도 없이 가혹한 처벌을 받기도 합니다. 육 위는 나이지리아입니다. 북부와 남부로 종교 노선이 뚜렷하게 나뉜 나이지리아는 이천이십삼 년에만 이천 명 이상의 기독교인들이 살해당했으며 아이에스 단체와 무슬림들이 공조하여 기독교 촌락을 파괴하고 다닙니다. 오 위는 리비아입니다. 리비아는 기독교 금지 국가로 분류되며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무슬림입니다.
기독교를 극심하게 핍박하며 기독교인은 가족들에게도 버림을 당합니다. 사 위는 에리트레아가 되겠습니다. 에리트레아의 기독교인들은 권위적인 정부로 인해 비밀리에 모여야 하며 정부는 지하교회에 침투하여 지도자를 투옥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합니다. 현재에도 육백 명가량의 교회 지도자들이 감옥에 갇혀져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삼 위는 예멘입니다. 예멘은 구십구 퍼센트가 무슬림으로 정부 차원의 핍박도 있지만 알카에다의 활동으로 누군가 개종을 하게 되면 온 집안 최악의 수치로 여겨 공격받고 직장에서 쫓겨나며 죽음까지 각오해야 합니다. 이 위는 소말리아입니다. 아이에스 단체인 알샤바브라와 이슬람 집단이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공개 처형을 당할 수 있으며 예배당 건물이 아예 없고 기독교인이 되거나 전도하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일 위는 북한이 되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을 제외하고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한 북한은 종교의 자유가 없으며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으로 기독교인들은 노동교화소에 끌려가 조직적으로 굶주리고 혹사당하며 극심한 고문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프가니스탄한테 일 위를 빼앗겼는데 이것은 북한이 신앙활동이 나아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프가니스탄이 그만큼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컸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기독교 박해를 받고 있는 전 세계 팔억 명 신앙인들을 위해 기도해야겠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해가 갈수록 기독교 박해가 증가하고 있는 소식에 마음이 아프지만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음을 기억하며 끝까지 이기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열방의 모든 교회가 깨어 기도함으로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그날을 보는 날까지 믿음의 정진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